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로마서 16장 마지막 장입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청구하노니. 바울은 이 로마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일단은 여기 위에서도 15장에서도 가본 적이 없었다. 내가 여러 번 가기를 원했었지만 계속해서 그 길이 막혔었고 한 번은 가보길 원한다. 서바나 가는 길에 너네 먼저 들리고 서바나를 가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로마에 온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그 동역자들이, 바울의 동역자들이 로마 교회를 세웠다라고밖에 볼 수 없거든요. 베드로가 세웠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바울의 말에 의하면은 나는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곳에 이미 복음이 전해진 곳에는 안 가기로 힘썼다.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않으려 함이라. 그러면서 남이 세운 교회가 아니에요. 바울의 동역자들이 세운 교회라고 볼 수 있고요. 그게 16장에서 그 명단이 나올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내가 누구 알고 있다 하면서 가장 높은 사람을 얘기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자매 뵈뵈를 제일 먼저 언급을 합니다. 여성을 이때 당시에 언급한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좀 남녀 차별이 심했었거든요. 이거는 내가 누구 안다라면서 자랑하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만한 사람을 제일 먼저 청거를 했던 거죠. 겐그리아는 고린도 지역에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고린도 교회냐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고린도 교회가 따로 있고 고린도 지역에 있는 겐그리아의 교회가 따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있는 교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은 여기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그 교회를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교회에도 문안하라 이렇게 5절에 나오는데 고린도전서 16장 19절을 보면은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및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라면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집이 교회였던 거예요. 이렇게 그 이름이 거론이 되지 않았던 뭐 에베소, 뭐 갈라디아, 뭐 골로새 여러 교회들이 있잖아요. 데살로니가 교회도 있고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름이 없었던 그런 작은 교회, 작다라고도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사이즈는 잘 모르겠는데 편지가 거기에 딱 가지 않은 그런 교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게 뵈뵈라는 여성도 겐그리아의 교회의 일꾼으로 있었고요. 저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문안하라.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클라우디오 황제 때 유대인들을 박해하거든요. 그래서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서 고린도까지 쫓겨났었는데 그때 이제 바울을 만나죠. 그리고 텐트를 만드는 업이 바울과 똑같았기 때문에 직업적으로 또는 선교적으로 동업자가 되어서 같이 활동을 했던 자입니다. 사도행전 18장 2절에 보면은 아굴라라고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하나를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해서 로마에서 떠나라고 한 고로, 그래서 이 로마에서 떠나라고 하는 명령이 있은 다음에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나와서 바울을 만난 거잖아요. 근데 바울이 지금 로마 교회에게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문안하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미 쫓겨나 있는 상황에서 로마에 편지가 보내진 거거든요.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은 이 로마 교회 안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전부 다 불법 체류자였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아굴라가 남자고요, 브리스가가 여자거든요. 근데 여성의 이름을 먼저 쓰고 있습니다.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해서 자기의 목이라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의 교회에도 문안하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집에 있는 교회를 얘기합니다. 집을 내놔서 교회가 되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예루살렘 교회 자체도 마가의 집이거든요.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 거기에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그랬었잖아요. 그 장소가 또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이루신 장소라고도 판단이 됩니다. 그 마지막 만찬 한 다음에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또 잡혀가실 때 그때 청년 하나가 호디부를 두르고 있다가 잡혀갈 때 도망가잖아요. 그래서 다 벗고 도망가는데 그게 마가였거든요. 마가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가? 예수님이 마가의 집 그 다락방 2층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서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그때 따라왔다가 이제 도망을 갔던 게 마가였던 거죠. 나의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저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익은 열매니라. 에배네도라는 이름이 나오지를 않았었을 겁니다. 근데 갑자기 이렇게 나오는 게 다른 이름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브리스가 같은 경우에도 브리스길라라고도 표현이 되거든요. 사도행전 18장을 보면은 브리스길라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름이 조금 이렇게 발음이 바뀌는 경우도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너희를 위해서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도 문안하라. 저희는 사도에게 유명히 여김을 받고, 사도들에게 이렇게 평판이 좋다 그런 뜻입니다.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기수의 권속 중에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그 친척들이 자꾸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렇게 바울은 친척이 많을까? 여기도 친척이라고 <laughs> 나오고, 여기도 친척이라고 나오고, 이렇게 친척이 많은데 밑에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근데 진짜 친척인지 아닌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여기 13절 때문에 그러거든요. 주 안에서 택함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라고 하면서 진짜 어머니는 아니에요. 일단은 루포가 마가복음 15장을 보면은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에서 와서 지나가다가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웠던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지웠던 사람 구레네 시몬, 그 사람과 관련된 사람이 루포거든요. 그럼 루포는 구레네 사람이에요. 쉽게 말하면은 흑인입니다. 일단은 이걸 생각해 볼 때 바울의 친척일 수가 없어요. 근데 바울이 그냥 이 루포와 그의 어머니, 그 어머니를 당신은 나의 어머니다 그러면서 그냥 양어머니처럼 모셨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루포는 친척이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지금까지 말했던 친척이 내 친척 헤로디온이라든지 <laughs> 위에 나왔던 친척 그 안드로니라는 사람도 이제 진짜 친척이 아닐 수 있는 거죠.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요, 여기 그 밑에 또 누기오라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나의 친척 누기오와라고 나오는데, 누기오라는 사람도 그 초대 안디옥 교회 교사 중에 그냥 한 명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을 보면 시몬이 구레네 시몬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구레네 사람 루기오, 이 사람이 누기오거든요. 그래서 흑인인데 이 사람을 지금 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냥 나의 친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분명히 여기는 구레네 사람이라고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 활동을 같이 했던 사람들을 그냥 친척이라고 불렀던 걸 수도 있어요. 좀 헷갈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진짜 친척인지 아닌지. 하여튼 뭐 주 안에서 뭐 우리는 다 같은 형제자매 <laughs> 같은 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서로 잘 지내고 그래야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과도 내가 같이 잘 지내고 동역자 되어서 진짜 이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던 너네 로마 교회 가가지고 너희를 세웠는데 너네끼리 서로 싸우면 어떻게 하냐. 그게 사실은 로마서에서 말하고 싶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게 16장에서 누구에게 문안하라, 누구에게 문안하라, 이 수많은 사람들이 너를 도와주고 있고 너와 함께하기를 원하고 주 안에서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느냐. 같이 잘 좀 지내봐라. 그리고 특히나 교회 안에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들과 그리고 로마 시민권자 출신의 기독교인들 너네 좀 잘 좀 지내라. 사실 그 유대 출신들 원래 쫓겨나야 됐던 자들 아니냐. 그 애들 먹이고, 그게 13장이었잖아요. 사실 1장부터 생각해보면은 서로 정죄하지 말라라는 게 2장 1절에서 나오고 서로 싸웠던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점잖하게 얘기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 건데 우리가 싸워서 되겠냐. 가인과 아벨의 예배도 마찬가지였죠. 가인과 아벨도 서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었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다가 싸운 거 아니에요. 그런 것을 생각할 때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지 좀 마. 우리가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아니냐. 너는 뭐 유대인이고 너는 아니고 너는 할례를 받았고 너는 안 받았고 너는 먹는 거 먹고 너는 먹는 거 못 먹고 뭐 이렇게 됐지만 다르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다 부르신 우리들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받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서로 싸우지 말고 잘 살자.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laughs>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이제 서로 싸우지 말고 제발 좀 평강하자. 그런 겁니다. 로마서는 이제 교회 안에서 이제 두 파로 나눠진 그 유대파 출신과 이방인 출신이 서로 싸우는 거에 대해서 바울이 복음은 그런 게 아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 그걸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너희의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펴라. 그러니까 싸우지 말아라. 그러니까 서로 싸우려고 하지 말고 그런 자들을 찾아내서 그래 살펴내서 저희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공교하다라는 게 기술적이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굉장히 기술적으로 아첨하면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해가지고 자기 배만 채우면서 싸움을 붙이는 자들, 그런 자들 떠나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인해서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야손이라는 사람은 사도행전 17장에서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바울과 실라 대신에 그 감옥에 잠깐 잡혔었던 사람이에요. 물론 바로 보를 내고 다시 나왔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지만 어쨌든 바울을 대신해서 고난을 당할 만큼 좀 바울의 많은 큰 동역자죠. 또 소시바더라는 사람은 소바더라고도 이렇게 표현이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도 사도행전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까지 끝까지 바울을 따라가가지고 같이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아시아는 물론 소아시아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대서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제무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모든 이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부터 감추었다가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쫓아 선지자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로 쫓아낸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이렇게 로마서를 다 보고요. 이 16장 초반에 겐그리아 교회가 언급이 됐었잖아요. 물론 고린도 교회를 딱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만 이게 고린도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그 서신서가 고린도 전후서로 표현이 됩니다. 고린도 전후서는 로마서랑 조금 달라요. 일단은 유대인들이 로마에서는 쫓겨났지만 고린도에서 쫓겨난 건 아니기 때문에 유대인 세력이 굉장히 자유롭고 셌었고 또 고린도 지역 자체가 굉장히 이방신들이 많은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툼이 더 많아요. 그 심각한 다툼에 대해서 중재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이 바울의 서신에서 표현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고린도전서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